Each, every. 자, 요 차이점도 굉장히 알아야 돼. 대부분 겉핥기는 each랑 every 뒤에는 단수 온다며 뭐 이런 생각을 해. 자, each랑 every는 단수 명사가 오고 단수 동사가 오는 거야. 근데 each랑 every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each는 일단 뜻부터 합시다. 자, each는 각자란 뜻이 있고 각각이란 뜻이 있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각자는 지금 대명사야. 그러면 얘는 주어로 쓰일 수 있, 있다는 얘기야. 그냥 each 혼자 주어로 쓸 수 있어. 근데 각각의 이렇게 돼. 그럼 얘는 뭐야? 형용사야. 그럼 명사가 필요하겠지. 형용사 혼자는 못 쓰이니까. 단수 명사를 쓰려면. 그래서 각각의 뜻으로 하면 단수 명사를 수식한대. 그리고 단수 취급한대. 그리고 each는 대명사 부사로도 쓰인다. 내가 지금 대명사로 쓰인댔지? 자, 그래서 each box. 자, 이렇게 명사를 꾸미는 거야. 각각의 박스들이, 박스가, 각각의 박스는 여러 개인데 박스 이렇게 단수 명사 써야 되고요. 삼 인칭 단수니까 weigh에 s를 붙여야지. 자, weigh가 뜻이 뭐냐면 동사야. 무게가 뭐뭐이다. 그래서 이 무게가 이백 파운드이다. 이렇게 쓰인 거고, 다음 each가 혼자 쓰였어. 대명사. 그럼 뭐야? 단수 동사 쓰면 된다고 이렇게. 그 얘기고, 이번엔 나는 줬어 그들에게 뭐를? 다섯 장의 카드를. Each 각각. 얘는 뭐야? 그냥 부사로 쓰인 거야. 각각 이렇게 부사로 쓰인 거야. Each가 부사 쓰였으니까 그냥 마지막에 둔 거고. 자, 근데 every는 얘는 every는 때려 죽여도 형용사밖에 없어. 그러니까 every는 혼자 못 쓰여. 그냥 every 이렇게 못 쓰여. Every 뒤에 항상 뭐가 와야 돼? 명사가 반드시 와야 돼. 자, every 뒤에 혼자 있는 거 없을 거야 아마. 잘 한번 생각해 보고. 자, 나는 원한대 만들기를. 자, 모든 아이지. 자, every는 대신 뒤에 뭐야? 단수 취급한대지. 단수 명사를 수식하고 단수 취급한대. 그러면 여기서 child라고 써야지. Children 쓰면 안 된다. 지금 이거 기억하시고. 마찬가지로 every가 다 들어갔어. Every, every, every. 그럼 everyone, everybody, everything 다 뭐한대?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everyone이 주어면, everyone이 주어면 like에 s 붙여야지. 쉬워. Each가 있잖아. 근데 지금 man과 men을 헷갈리면 안 돼. A가 단수야. 다음 each가 나왔으니까 단수명사. 다음에 every dog 단수니까 has 단수 동사. Everything이니까 단수 동사 is. 지금 has, is 이거 모르면 다시 앞에 넘어가서 배워야 돼. 삼 인칭 단수 배우는 거 앞에 가서. 다음에 how does each, each니까 단수명사 student. 끝.